그래서 누워있다 왔어.
머리 쉽게 안 깨져, 유빈아. 녹화자, 덕규야. 네, 들어가자.
아,
짱짱 한번 나갈게 이거.
오케이.
아,
나 피아십 백 끼시고요, 다들.
있어요.
B 바로 뛰는 거 조심.
나이스.
못 뛰겠다, B 바로.
로비 먹었어, 로비 먹었어.
나이스, 로이 먹었대. 라커 한 명 띄워주고.
라콜 일 등 패스한 건 모르겠다 근데.
야, 보바 이 층, 보바 이 층. 보바 이 층 라플? 어, 보바 이 층 라플 있어?
잡아줄게, 잡아줄게. 대기해봐.
하나 더 다운인데.
어, 어디냐? 로게 조심해봐, 로게.
언더인 한 거일 수도?
철, 일단 철,
아, 저는 못했는데.
철미 먹어줘, 철미 먹어줘.
먹었어.
라커 클. 어이스.
오, 노.
조노.
나이스, 나이스. 이거 봅시다. 동현이 위포 깔 건 까도 돼.
야, 라커 먹어볼게, 이번에.
나 관계 볼게요.
음.
마폭? 라커스나, 라커스나. 아, 라커스나. 어, 락스나라 이런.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언더 다운, 언더 다운, 언더 다운.
그렇지.
너 삐 안에 올라가 볼래? 아, 아니다. 누나 어깨 보면 되겠다. 어깨 보면 되겠다.
근데 너무 많으면 있어.
미안해, 둘 다 피일인데, 근데.
아니면 유빈이가 어깨 볼래?
천천히.
어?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언더에, 언더에, 언더인. 나이스, 언더 다운.
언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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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도망가도 되겠다. 어, 은호 나이스.
내 앞에서 어그로 끄는 중.
관계 사운드 아닌가? 아, 아니다. 라커 사운드인가?
디귿자 스나 다운이고.
나이스. 라커스.
아직,
아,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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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비 올라와줘, 한 명.
아, 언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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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인.
어, 언더인에 B 올라와줘, B 올라와줘.
언더 다운이야, 언더 다운이야.
하나 더, 하나, 하나 더. 언더 하나 더.
피, 피, 피 칠십구, 피 칠십구.
칠십.
언더스나 피 칠십구.
언더에 야시, 언더에 야시.
뭐야, 와, 야시다, 야시.
언더인 둘, 언더인 둘. 언더인 하나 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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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관계 다운, 관계 다운.
온다, 온다, 온다.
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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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야시.
나이스.
어허. 잘했다.
아, 손 다 풀렸다니까.
아, 뒷선 안 했어. 당구 열심히 했어. 근데 광탈했을 뿐이야.
이거, 이거, 나 폭 깔 때까지만 어깨에서 언더인만 찍어줘.
어, 찍어줄게. 이거 언더 월샷.
야시다이나 맞은 거 없어, 일단. 누나 이제
야시 탄다.
야, 이거
어깨 닫고 봐도 돼. 어깨 닫고 봐도 돼.
저기 폭 어떻게 까는 거야? 다이나를?
나 어깨 좀 빠졌어.
아, 지랄.
형 A 조심해. A 나오는 거 안 보여. 와.
아, 포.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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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아, 나 필 됐다. 나 필 됐다.
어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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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로. 피칠십.
아, 야, 오케이, 필, 필,
언더드.
어깨 봐줘. 유빈아, 어깨 봐줘.
어깨 둘이야, 어깨 둘, 어깨 둘, 어깨 둘.
필이야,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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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니 큰 창도 오는데?
아, A 나왔어, A 나왔어.
상원이 나왔다, 상원이 나왔다.
아니 큰 창도 왔어. 아.
아, 뒤, 뒤에 어깨들, 어깨들, 어깨들.
형, 형, 맞짱 떠, 맞짱 떠, 그냥.
그러네. 나 무적인데.
아, A 하겠다. 아.
현대 필이야, 현대 필.
이걸 안 써줘?
나이스. 킬 먹으면 좋아, 킬 먹으면 좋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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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밑에 있네.
필이 많다.
언더를 엄청 빨리 뛴다, 얘네.
나 포차 이 층 폭 하나 깎게, 이거.
유빈아, 집중해야지. 아, 언더 월샷. 나 두 대나 맞았어.
언더열차 개좋다.
어, 배 아파.
아, 나 삥 났나?
아, 어깨포.
반복하는 거 몰라?
아, 나 필, 나 죽었다. 아, 씨, 어깨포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숫자 없었다.
삐안해, 야, 큰 창, 큰 창, 삐.
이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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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이스, 유빈이. 나이스, 노.
언더 다운. 언더 하나 더, 언더 하나 더. 닭띠까지.
언더 하나 더래?
언더스나, 언더스나, 피칠십이.
누나, 어, 언더 더줘. B 안에 둘이니까.
언더인 한 건 없어. 언더인 한 건 없어.
오케이.
뭐야, 있어, 있어, 있어.
어, 이제 언더인 한 거 모르겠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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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나이스. 닭띠 다운.
너허.
디귿자 라커 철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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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였어 티였어 티였어.
철다리, 철다리. 나이스.
통자 다운, 통자 다운.
디귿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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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자
야시겠다. 아, 야시, 야시, 야시. 라스트 야시야? 로게 간 거 몰라? 로게 아니면 언더인데?
디귿 디귿자였어 디귿자.
로게 왔다, 로게 왔다.
언더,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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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게. 로게래?
어, 뭐야, 언제 왔어?
에이, 나왔어.
창호지 창호지 나갔다.
창원이 나갔다. 창원이 나온다.
나갔어 나갔어.
얘 나갔대. 이거 째고 있을 수도 있겠다, 창호지.
이미 나갔어 이미 나갔어 이미 나갔어. 쭉 달렸어.
같이 가, 같이 가. 어. 가자, 가자, 바로 앞에. 누가 끌고.
긁어, 누가 긁어, 긁어.
와.
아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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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머리 맞았어.
그니까. 머리 맞은 거 어쩔 수 없다. 까비, 까비, 까비.
이거 미니게임 때 좀 집중해야 될 듯?
어. 삐안에 둘 가 있어봐. 아, 삐안에 가면 안 되겠다. 말린다. 언더인 할 것 같아, 또. 나이스.
나이스. 선짤이야, 선짤.
좋다, 유빈.
아 라커 째고 있는데.
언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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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인.
아 이걸 놓치네.
라커였어? 세령이?
응 라커 언더 언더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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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관계 하나 필.
관계, 관계. 관계 필, 관계 필, 관계 필, 관계 필.
관계 어깨로 어깨로 어깨로.
나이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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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누나 언더 대놓고 보자, 대놓고 보자.
아,
야시 야시 야시
대놓고 보자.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피살대인 피살대인 피살대인의 야시야 피살대인의 야시.
아, 다리 뭐야. 삐안해, 삐안해. 삐안해.
올라가야 돼, 누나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와, 삐안해, 삐안해. 삐안해. 간판 탄다, 간판 탄다. 둘, 둘, 둘. 삐안해, 둘.
한 명쯤 이거 볼 때 됐는데.
어,
나이스, 너 좋다. 아, 까비. 아, 필이다.
어깨 삼 층에 B 안에 둘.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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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어, 안전, 안 좋네.
아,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아, 나 뭐 밝기 잘못 눌렀어.
형 이번에 관계수 나보자.
언더에 없어. 또 거야.
아, 끄자, 끄자.
뭐야, 아, 큰창 붙어있네.
아이고, 야, 삐안해 도와줘야 돼.
음.
야, 회령이한테 계속 하나씩 끊긴다.
야, 야, 존, 짱가도 필이야, 짱가도 필.
아, 철저히 없네.
빨리 타는 거
도망갔어?
아,
약간 봐야 돼.
아, 라코스나, 라코스나.
왔다. 언더 들어왔다, 언더 들어왔어.
나 어깨 봐줄게. 관계 모른다?
창 있어?
라커 클이거든, 라커 클?
세리, 아, 세리카포.
아, 우리 폭 맞았다.
철밑도 없어. 철밑 안 보인다. 철밑 안 보여.
미오겠는데? A 모르지?
네. 라커 다운.
오케이, 천천히 해보자. 나 어깨 봐줄게, 누나.
라커 몰라, 이제. 라커 모른다.
야, 옆에 그림자 아니야?
아이씨.
의자, 의자, 의자.
어, 있다, 있다. 아이고.
아, 이거 창호지 나왔다.
어디로?
맞나?
창호지 나왔다, 이거.
아, 피오십, 창호지 이제 나갔어.
창호지 나온 거 피오십.
이제 나왔어. 피오십 나진.
상어디 언더 막아놨겠는데?
나머지 두 명이 안 보여.
창호지가 스나고 라플 조심해봐. 반자 라플,
가자, 가자.
반자 라플, 반자 라플, 반자 라플.
반자 라플.
창호지 스나가서 그랬나?
다운.
반자 라플 다운이야. 천천히, 천천히.
뭐 안 보이는데? 설대 안에 조심. 어,
아야,
미니포차,
예, 미니포차, 미니포차,
미니포차.
미니포차, 미니포차, 미니포차.
미니포차.
미니포차 필. 미니포차의 건물,
미니포차.
미니포차에 노방 일 층.
노방 일 층, 노방 일 층.
건물 뒤, 건물 뒤.
노방 일 층, 노방 일 층이야.
건물 뒤에 미니포차.
미니포차의 노방 일 층.
바로 앞, 바로 앞, 바로 앞. 아, 돌아왔네.
아! 아, 돌았네. 까비다.
일라만, 일라만 듣다 보자. 언더 나가야겠다.
어, 일라마, 일라마, 일라마. 집중해야겠다.
언더스는 나갈게, 한번.
응?
얘네 언더월샷 계속 가?
유비 초반에 자르는 거 잘 먹히니까 많이 해봐. 처음에 회로에 뛰는 것만 조심. 간판 붙는 거 많이 봐줘야 돼.
하나 다운이야, 일단 하나 다운.
나이스. 락정 안 보여?
포차 일 층 다운이야. 포차 일 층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관계 가는 거 몰라?
다운, 둘 다운. 다 보는 중, 보는 중, 보는 중.
언더인 안 봐도 돼. 언더인 안 봐도 돼.
괜찮아, 괜찮아. 또 왔다, 또 왔다. 회령이. 시래기 다운, 시래기 다운이야.
포차 매미 다운. 나이스.
어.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아, 이거 놓쳐? 언더인?
야, 천천히. 언더인이래.
관계 보는 중. 어깨만 봐봐.
이게 보는 중.
야시스나다. 그리고 야시스나. 오 대 이, 오 대 삼이야. 천천히. 나 큰 창 앞에 있을게, 그냥.
언더 불투였어, 불투.
내가 큰 창 봐줄게.
불투 언더.
관계 올라온 거 없거든, 진짜.
나 오케이, 이 층에서 보는 중.
어.
폭 들었다. 우리야?
아니야.
간파폭인데?
관계폭.
관계 사운드.
언, 나 어깨 일 층?
관계, 관계 피팔, 관계 피팔, 관계 피팔, 블루투스 피팔.
관계 야시에 옷 깨겠는데? 관계, 어.
나 어깨 몰라?
노방이층, 노방이층, 노방이층 갔다.
이거 일 층, 일 층, 일 층.
노방이층 안, 간 거 아니야?
어, 갔어, 갔어.
어, 건조 가능이야, 로이드 형.
다운, 다운, 다운. 야, 창호지, 창호지, 창호지.
다운 이거 차원이 나왔다. 차원지 필. 노간, 노간, 노간.
사운드 둘이라고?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둘 다 나왔어, 둘 다 나왔어, 이미 나왔어.
사운드 둘이래. 가자, 가자, 가자. 와줘, 와줘, 와줘.
아, 설대.
설대, 설대라인, 설대라인.
아,
나 필이다, 나 필이야.
트럭에 반지하인가? 반지 아니야?
반자에 설대, 반자에 설대. 반자 잡자, 반자 잡자. 라스 반자.
반지하, 라스트 반지하, 반지하.
반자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 나이스.
어우.
아, 나 누나가 쏜 줄 알았어. 아, 씨.
야, 나 삼십 렙 찍혔어. 라플 바꿔야 된다. 아씨. 아니, 삼십 렙 왜 찍혀? 바꿀게, 바꿀게. 바꿀 수 있어.
뭐 이블이라서 괜찮아.
이번에.
막자, 일라만 더, 일라만 더. 해보자, 해보자.
라코피스 하나, 라코피스 하나. 포차 일 층 맞은 거.
라크패스래 바로 오는 거 조심.
나왔다.
확인, 하나 더 깠어? 어, 나 안 맞았다.
다운, 다운, 다운. 형태 다운, 형태 다운.
나이스.
야시 안 보이는데?
아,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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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나 여기 탈게, 나 여기 탈게.
야.
나 피반?
보바 이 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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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블루투스 필.
나, 나,
야, 보바 이 층에 야시.
나이스, 누나.
야, 보바 이 층에 야시야. 보바 이 층 야시. 오비 피오십. 오비 피오십이야, 언더 쪽. 그리고 야시 스나였어, 은하. 천천히. 야, 야시 스나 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있어. 보바 이 층 도와줘. 언더 나와줘, 언더 나와줘. 야, 스나, 스나 있을 거야. 스나 있어, 야시. 천천히, 은하, 천천히.
아, 뭐야. 아이, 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보바 이 층 피오십이야, 피오십, 유빈아.
나이스.
나이스. 디귿자 쪽 아닌가?
뭐야,
언더 포차.
포차, 포차, 포차. 빨리면 안 돼, 빨리면. 아, 이 층, 이 층.
포차 이 층, 포차 이 층.
피 이야, 피 이.
우리 빨방, 우리 빨방.
우리 빨방 가뒀어. 우리 빨방 가뒀어. 빨방 가뒀어. 이거 로게만 못 가게 하면 돼.
동현이 형 마감만 놓자, 마감만 놓자. 마감만 놓자, 유빈아.
나한테 뭐 잡으러 올 텐데, 이거.
아, 유빈이 잡으러 오겠는데, 피일이어가지고. 있어?
아니나? 안 보였는데?
안, 안 보이면 로게, 로게를 가는 게 차라리
아,
아니야, 로게는 못 갔고.
베스트인데?
아, 그니까 아니, 유빈이가 로게로 가는 게.
아, 로게 가서 디귿자 막는 게 좋긴 하지. 아, 있다.
아, 있네.
포차 이 층.
아,
피 이, 피 이.
필이다, 형 필이다. 형 쭉
형, 쭉쭉 온다, 쭉쭉
필이야, 필.
간다, 쭉 간다.
온다.
야시로 쭉 간다. 어. 형 피삼? 한 대?
점프 사운드.
점프했어, 점프했어.
뒤, 뒤.
필이야?
나이스.
어우.
나이스.
다행이다.
저녁은 카레가 누구야?
다행이다. 덕규, 덕규.
아,
일라만 더 막자, 이거. 일라만 더 막아보자, 이거.
일라만 더, 일라만 더. 끝까지 해, 끝까지. 박형 말렸어.
형, 이번에 A 나올 수도 있거든? A 좀 신중하게 째줘.
야, 회령이 계속 단판 타니까 봐줘, 삐안에서 세게.
야, 반샷. 창호지. 아, 뭐네?
야, A 나오는 거 아니야?
차 나온 거 아니잖아.
아, 아, 언더, 언더.
아, 언더인 했다. 아, 언더인 했네. 아, A 하나였구나.
어, 씨.
언더인 했다, 회령이. 관계간 거 같아. 관계한 거 같아, 은호야.
아, 포차에 있는데 아직도?
반샷 반샷.
아씨.
관계한 거 다운이래. 너 포차랑 로비 있겠다.
은호야 다운이야. 네.
나이스, 노. 야, 이 대 이야. 천천히, 천천히.
어, 포차스나였는데 포차스나?
어, 포차스나랑 불투 몰라.
야, 어디 레이더 찍힌 거 아니야? 오케이 찍혔잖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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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삐안해, 삐안해, 삐안해. 야, 시설 하려고 한다. 야, 시설 하는 거 같아. 박대영 먼저 노려도 되고, 은호야. 디귿자 쪽 조심. 오. 나이스.
야시 있을 텐데.
박대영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아닌가? 아, 라커, 어, 라커겠다.
없으면 라커 갔을 수도 있어요. 라커.
삐안에서 해제플 해도 되고.
혹시 모르니까 삐 안에 체크해요.
라커 같으면.
아, 씨.
아, 오케대기네.
몰라서.
아, 오케이 생각 못했다, 이거. 아.
그래도 뭐 사라 잘 땄다. 이랬다 했고.
응, 잘 꼈어. 까보자, 이거.
우리 팀이 지더라도 절대로 울지 마요. 가끔은 질 때도 있는 거예요. 괜찮아.
나 이거 락커 떠봐도 돼?
어, 해도 돼, 해도 돼. 마포 까줄게. 파운드 월샷.
어, 나, 나 스나 줘, 스나.
깔만한 사람 있나? 불투 정도? 없다. 포인트 월샷.
야시 보고 오겠다. 타이밍이.
어, 야수 오케이.
아, 아, 어. 현대,
오케이 일 층 스나. 아, 미안. 피 육십육.
현대 피사시.
고바이츠 포? 어, 이게 왜 맞아?
그리고 오동 쪽이 짱가야.
나이스. 삐안해 다운.
오동, 오동이 짱가.
어, 어.
오동이 짱가.
오케이 일 층 스나 있었다. 나진.
쓸깡폭 가능해?
가질 수 있어.
아, 뭐야, 짝, 짝창.
빨리 하자. 붙어요, 형. 어, 뭐야. 혹시 뭐 내가 까줄게, 내가 까줄게.
쓸깡폭 없어?
붙어요.
어, 까줘, 까줘, 까줘.
하나, 둘, 셋.
야, 삥 나는데?
끝났다고?
오동 다운. 나이스인데? 어, 오케이 바로 가게. 오케이 바로 봐야 돼. 오케이 있다.
있다, 있다.
나이스. 오케이 다운.
어, 다운, 다운, 다운. 야, 오케이, 먹었어.
삐안해 먹었어. 오케이 하나 더 올라올 거야.
삐 안에 먹었어.
언더 조심해야 돼, 이러면 언더.
오케이, 다운.
오케이 하나 다운. 이거 설 하나 먹자.
라코겠는데? 라코겠는데?
설 하나 먹자.
우리
우리 철미 먹었어.
어, 철미 바로.
조심해서.
설 하나 먹자.
어, 뭐야?
일단 다운이고, 우리 낙사했네.
어, 씨, 왜 떨어져, 씨.
형 오케이 설 해줘. 그냥 건우 오케이 설 해줘. 그게 베스트야 그냥.
어, 오케이, 설.
오, 오케이 껴있는 거 없어요?
아, 야, 저 왔어.
라커 있대.
들어, 들어왔어, 들어와.
라커 있대.
온 거 아니야?
B 들어왔다고?
어.
아, 들어왔다. 나, 나.
나이스.
들어왔어.
어, 잘 받았다.
어, 건우 형 굿.
야, 쓸까포 삥 났어, 유빈아.
요새 키를 계속 했다.
뺨 맞을래?
아, 이거 아래에서 봐서 그런 거야.
<laughs> 아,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근데.
야시다이나 조심.
이렇게.
아, 내가 죽었네?
아이고, 까비.
야, 오 밀리미터.
이거 로비 몰라?
응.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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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도방 일 층, 도방 일 층 또 떨어졌어.
아, 이게 왜 여기가 맞아? 도방 일 층이 맞아. 저거
아, 이거
이거, B 안에, B 안에 짱가 하나밖에 없는데?
무조건 노리고 가는 거다. 뽀삐.
B 안에 짱가 하나밖에 없어. 나이스.
아, 아, 야, 피아노, 피아노 둘.
미안해, 둘이래? 아, 오케이, 하나 더. 관계, 관계, 필, 필, 필. 관계 내려온다. 필, 필, 필.
안개 내려와, 내려와, 왼쪽, 왼쪽.
관계 내려온다. 필.
필 먹으면 좋아, 누나.
어, 많이 맞았다, 근데.
어.
까비, 까비, 까비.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야, 박경 에이스한테 한번 나갈래? 한번 나갈래?
나가도 돼.
진짜로?
나가보자, 나가보자.
나도. 아, 왜냐면 야시폭 가잖아, 불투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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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누나 일 턴 좋다?
그냥 바로 나간다.
어, 바로 나가, 바로 나가. 무빙 존나 쳐?
나도 건들고 나가, 나도 건들고 나가.
월 샷도 안 까거든, 여기?
아, 그냥 권총으로 나갈게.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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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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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대.
길게 나가, 쭉 길게, 쭉 길게.
야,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잡아야 돼. 그리고 트럭이야, 트럭.
설대.
어, 트럭, 트럭, 트럭.
설대 다운, 설대 다운.
나이스. 관계 막아야 돼, 관계 막아야 된다. 관계 온 거 같은데?
나 반자야, 나 반자야, 나 반자야.
아, 관계 왔다.
공했다, 공했다.
아, 아, 야, 스나, 째고 있었구나.
안 돼, 안 돼, 안 돼. 무리하면 안 돼. 창호지 봐야 된다, 한 명. 창호지, 창호지. 나이스. 누가 천천히, 누가 천천히.
나이스.
관계, 관계 봐줘. 창호지 하나 더.
창호지 하나 더, 창호지 하나 더, 필. 창호지 필, 창호지 필.
필, 필, 필.
사십칠, 사십칠, 사십칠.
필 다운.
창호지 필에. 관계 온다, 관계, 관계.
라스 관계 스나 했던 애, 라스 관계 스나 했던 애.
밑에, 밑에. 유민아, 너 밑에. 나이스.
나이스.
오.
굿, 굿, 굿.
구라샷.
아, 근데 이거 A 오도 좋았다, 이거.
나쁘지 않았어.
이제 천천히 하자. 이러면은 불투가 야시폭 바로 못 갈 거야. 월 샷 까거나 할 거거든. 야시폭 조심해.
일단 다운이잖아.
자,
Nice, nice, nice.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로이드 형. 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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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필이야.
아, 뭐야, 야, 창호지, 창호지.
하우디 나왔다는데?
아, 간판폭 뭐야. 아.
야, 어깨 일 층 쓰나, 어깨 일 층 쓰나? 한 대.
아, 이거 B 안에 간판으로 하면 안 되나? B 안에 둘필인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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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깨 일 층이랑 관계 스나. 어깨 일 층 관계 스나.
형 있는 거 아니야? 저거 머리 보이잖아, 유빈아.
야, 관계 스나. 그리고 어깨 일 층 스나.
나 A 나간다?
관계 스나 있었어? 밖에 있었어?
응.
우리 A 사이트 먹긴 먹었는데.
나 근데 필이긴 해.
관계, 관계.
나 필.
광, 광고
나이스.
아, 저거 왜 안
잡아줄게, 잡아줄게.
긁어야 돼, 긁어야 돼, 긁어야.
보이냐?
나이스.
아,
관계 막아줘, 관계 막아줘.
야, 나 필이야?
어깨 일 층 스나.
형 설해줘, 형 설해도 돼. 건우 형 설해도 될 것 같은데?
어, 내가 서려줄게. 나 필이, 나 창호, 창호지 잘 봐줘.
창호지 안 봐도 돼, 창호지 안 봐도 돼, 유빈이 있어.
벽설, 벽설, 벽설이야.
나이스. 필 하나 더. 하나 필이래.
나 어디 봐야 돼?
관계 봐줘야 돼, 관계.
아, 오케이.
관계 하나 왔다, 폭. 관계 라플? 관계 라플 다운. 라스트 스나.
뭐지? 한 대 박았어. 한 칠십, 칠십 몇일 거야?
관계 안 보여. 창호, 창호지.
이거 창호지 낚시야. 일단 관계 쪽에 힘 실어줘야 돼, 일단.
아, 오케이. 확인, 확인. 안 온다, 안 온다.
로비, 로비.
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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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비.
아,
나왔다, 이거.
로비 나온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왜 이렇게 늦게 와, 근데? 진짜.
나이스.
아, 이, 아, 이 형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그러니까.
아, 이설? 이라 이설이야, 이라 이설.
이라 이설? 오케이, 오케이.
어. 천천히 해보자.
박대영 폭대기 하네. 이거 창호지 또 블루투스 조심해봐.
어, 야시폭 조심해. 그리고 뭐, 보바 일 층 계속 간다, 뽀삐. 그거 맞으면 안 된다. 보바 일 층 있다가.
짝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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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창.
아, 지랄.
저거 그 가는 거 계속 째고 있어요.
하운드 앞에 붙어있는 거 조심.
날개 타는 거.
아, 풍 받았다.
아, 까비. 확인.
나 쓰나 한번 줄래? 나 피 오십인데?
이거 날개 타는 거 조심해야 돼.
아.
날개 타는 거 째, 째는 거.
반자. 아, 이게? 반자 필. 반자 필을 관계스나.
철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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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다리.
아, 철다리, 철다리.
오동.
오동 이때 오동. 천천히 B로 해봐, 이거. 이거 불투필이야, 불투필.
철다리 한번 나올 것 같은데?
나 철미서 째는 중.
간판포 빠졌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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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하자.
간판포 됐어.
언더 나오는 거 지금 언더 깡폭 보겠는데? 언더 깡폭 안 되나?
내가
야, 뭐야, 뭐야, 뭐야. 라커 먹혀있네?
어, 라커 먹혀있어.
야구 패스 하나 있다니까.
라커 먹혀있대, 유빈아.
음.
철다리, 철다리 필!
라커피.
철다리 필! 권총으로 잡아줘도 돼. 유빈아, 싸 째고 있겠다. 철다리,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삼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 뭐네 드세요.
아,
나이스.
오케이, 하나 더 있어요,
오, 아, 오케이 하나 더,
오케이, 하나
형.
오케이 삼층, 오케이.
더네.
스나 하나 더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오케이, 하나 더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안 보인다. 나이스. 일 대 일 대 일 얘 몰라.
오케이, 오케이. 라스트, 오케이,
박대영 몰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스트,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래, 오케이래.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어, 은호야, 천천히. 박대영이야. 라플이다.
피백, 피백이야, 피백.
은호야.
응.
신발?
한발 쐈다.
해체 내가 들어줄게.
아, 왔다.
아.
아, 까비.
아, 그냥 짤걸.
아, 아깝다.
아, 쏘리, 쏘리, 쏘리.
까비, 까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이라 이설 하면 돼. 어차피. 그냥 이라 따버려도 되겠다, 빨리.
이라 그냥, 이라 따도 이기긴 해.
어.
빠빠빠빠. 일라만, 일라, 이라, 이라, 이설.
자, 보방 일 층 폭 조심하고,
이라 따면 끝나네, 그냥.
아시폭 조심하고, 언더하자. 언더하자. 관계하자, 관계하자, 이거.
그래.
폭 다 피하고 관계하자.
그럼 나 로비에 있을게.
어.
어,
로비 창호지 앞에 불투 계속 붙거든? 그것만 조심.
어.
덕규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하다. 야, 월샷 계속 까.
나 폭 좀 빠지고 붙을게, 이거.
폭이 하나도 안 빠지는데? 이제 하나 빠졌다. 두 개, 세 개, 폭 세 개, 폭 세 개, 폭 네 개.
아, 덕규 형 트럭 안 오나? 트럭 월샷 까고 있지. 오케이. 아니, 삐포 갈까, 그냥? 정석으로?
아, 근데 회령이 간판폭이 있을 거야. 간판폭 뺐자, 점프 사운드로.
오동, 오동.
잠깐만.
오동, 오동, 오동 큰 차 왔다, 왔다.
나이스.
다운이야, 다운.
나이스, 회령.
이거 닭대형 간판폭 올 거야. 닭대형 간판폭 올 거야. 좀만 천천히 해봐.
나 피 없어서 살짝 빠져있을게, 나는.
이거 관계폭 가면 일 킬인데 아마 불투가 관계 대놓고 볼 건데 이거.
야, 나 간판 타자, 이거 간판 타자, 탈 사람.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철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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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간판 타자, 간판 타자. 은호, 은호 간판 타?
나 간판 쳤어.
아, 탈게. 쓸깡폭만 되나?
나 오동 까고.
내가, 내가 쓸건 더 줄게.
어, 쓸깡 까줘, 동열이 형.
오동 있다, 오동 쓰나, 오동 쓰나.
하나, 둘, 셋.
아.
오동이 쓰나야, 오동이 쓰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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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동이 쓰나야, 오동이 쓰나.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 뭐야, 야, 언더, 언더 나왔다, 언더 나왔어.
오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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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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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오동 다운 오동 다운.
야, 설해, 설해, 설해.
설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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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악해.
설해야 돼.
야시설 야시설 중 야시설 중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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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피사십.
아, 올라온 거 없어, 올라온 거.
야, 오케이, 오케이 둘, 오케이 둘, 오케이 둘. 오케이 둘이야, 오케이 둘.
언더도 필, 언더도 필.
야, 야, 잠깐만. 야, 오케이 둘이야, 오케이 둘. 오케이 둘 올라온다, 올라온다. 은하, 은하, 천천히. 필이야, 볼트 필. 야, 야, 다 올라왔다.
아 지랄 필이야 필.
볼트
야시설이긴 해.
무슨 소리야?
필이야.
야시설이야 야시설.
좋긴 하다, 이거. 나이스, 필, 필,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씨씨 아니었으면 다 잡은 건데. 아 나이스긴 했다 유빈아.
야, 이거 사고 날 뻔했어, 근데, 진짜.
혹시나 싶어서 기다리고 있어.
일라이설, 일라이설. 설 안 해도 된다, 이기면 그냥. 그냥 끝내도 돼.
이번에도 폭 가지고 천천히 하자 이거.
어, 이번엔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폭 빼고 언더 하자, 이거.
야시포 가라. 스나 줄게, 스나 줄게.
폭 하나.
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어? 그래?
야, 카운티 나왔다! 아, 뭔 헤드야, 필!
창호지 나왔대. 창호지 조심.
야, 볼트 필!
창호지 나왔대.
야, 이거 나가보던가, 나가보던가. 스나라플 바꾸지 않을까? A 나가보던가. 아, 반자, 반자, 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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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아. 야, 반자에 관계 쓰는데? 야, 반자 한번 잡으면 할만한데, A? A 안 되나? A 해볼만해.
야, 내, 내 반지야 잡아줄게.
어, 아니, 반자 혼자고, 그리고 관계 쓰나요? 바로, 바로 잡고 잡으면 돼.
월샷으로 해봐 월샷으로 해봐 한번.
어. 반자 월샷으로 한다고?
도망이 칠포 빠졌다.
맞아요? 필인데? 피 삼십이야, 반자.
반지야 빠졌다.
야, 바꿨어, 바꿨어. 스나랑 라플 바꿨어.
아, 바깥에, 바깥에. 이러면 빡세다. 아, 아깝다. 아, 아 애설 때, 애설 때 쓰나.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필이긴 해. 네, 애설 때요. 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이럴 때 더 천천히.
좋은데? 어, 천천히 하자. 나올 거야, 그.
어차피 피짜리랑 싸우는 거
간판폭 빠졌다. 간판폭
간판포 왔다.
아까워.
뺐어. 간판폭 뺐어 이거 관계에서.
오케이 삼천 번 맞은 거 없어 일단.
아, 착실, 착실.
오여, 오.
야, 관계로 해주던가, 관계로. 라플들이. 어.
어차피 관, 관계가 다 피해.
언더 대놓고 올 거야. 은호야, 대놓고 올 거다, 무조건.
오케이도 스나 조심.
오케이, 아, 관계. 아, 까비.
아 지랄. 아.
관계 나왔다.
오여.
관계 나왔다. 나와있다. 아, 시간 너무 없다. 시간 너무 없다. 어디 하나 해야 돼.
이제 가야 되겠는데.
아,
한개 라플.
언더 나온다. 언더 나오겠다.
어, 까비.
일라, 일라, 일라 집중.
어, 일라, 일라, 일라. 매친 거 같은데? 우리가 킬 안 돼서 무조건 따야 돼, 이번에. 지면 끝이다. 매치야, 완전 매치. 폭 빠지고, 폭 빠지고.
상호지 나오는 거 조심, 의식하고.
그니까.
상호지.
아, 까비.
오 밀리미터.
야, 한 대 더! 필! 도망가겠다, 부투. 아, 이럴 때 반자 월샷 까야 되는데. 반자 안 깨는데?
오케이 층 스나, 오케이 층 스나.
부, 부투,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아, 오 밀리미터.
부투 쓰나 바꿨어.
나 당구장이야. 천, 좀만 천천히 해봐.
부투 쓰나 바꿨어.
우리 당구장이래. A 나갈 준비해주자. 지금 그만 까고 가 나갈 준비해야 되는데.
아, 지랄 째고 있네. 아.
어디서 째고 있어요?
어디 나간 거야?
당구 스나 째고 있어. 당구장 입고 째고 있어, 이거. 오케이, 일 층 스나야, 당구 스나야.
야, 그거 A 라플 있잖아. 야, B다운, B다운. A 나가자. A 라플 있잖아. A 라플 있잖아.
A 스나야 불투 불투 있어 불투.
불투야, 불투 있어.
아, 불투 있다고?
건물도 있을 거야.
아, 청와대 앞에!
그럼 아니면 우리 나가. 그냥 그냥
지금 나가, 누나 나가서 긁어.
아, 뭐야, 아, 뭐야. 아, 관계까지 간대?
라, 라커 가야겠는데?
화덕자리, 화덕자리, 화덕자리.
응.
이거 내가 봤을 땐 관계 또 한 명 있고 A 둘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번 라운드 킬 많이 하면 좋아.
그니까, 언더 대놓고인데, 이거.
킬 많이 하면 좋아, 일단.
언더 대놓고.
나이스. 오동, 오동 하나 갔다, 오동 하나 갔다.
오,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언더 대놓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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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어깨 뚫을게.
오동스나, 형, 오동스나. 삐안에 피, 오케 삼 층, 오케 삼 층, 필이야.
그것만, 그것만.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 어깨 봐줄게.
삐안에 먹었어, 삐안에 먹었어.
나 어깨 봐줄게. 나 어깨 봐줄게.
어깨 살려줄게.
우리 오케 삼 층, 오케, 오케 살, 오케 살.
그, 어, 그냥 하면 돼. 그냥 하면 돼. 나 필이다.
라커 다운, 나이스.
야, 필, 필. 라스트 필. 라, 라스트 필이야.
우리 라커 먹어놨어, 라커 먹어놨어.
나 어깨 보는 중. 오케이. 나, 나, 나.
나이스. <laughs> 건우 형, 건우 형이랑 동료랑.
와, 이걸 이기네.